언니야. 왜? 나 둘째 가졌어.
헐, 축하 축하!
고마워.
대단한데 이제 더 많이 벌어야겠네.
문경이 살아서 걱정 없어.
문경? 왜?
둘째 낳으면 1,400만 원 나와요.
진짜? 레알? 우와, 요즘 심각하구나. 조금 주는 거보다 훨 낫네.
놀라지 마. 넷째부터 3천만 원 나와요.
대박 대박 초대박. 우와.
문경이 출산지원금이 전국에서 제일 빵빵. 언니야, 문경 와요.
예은이가 동생 낳아달라고 난린데.
언니야, 나랑 같이 키우자. 문경은 혜택이 많더라고. 키울 때도 강추.
문경이 맘토피아네. 아, 달려볼까?
맘들의 핫플.
진심 생각해봐야겠다. 핵인싸네, 문경. 맘토피아 문경.